우상호, 안철수 허위 공약, 국민 심판 받을 것. 오늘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우상호 의원은 십오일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와 국민의힘이 내놓은 부동산 대책에 대해 허황된 공약이자 투기를 조장하는 투기 활성화 대책이라며 강하게 비판했다. 우 의원은 안 대표는 재개발 재건축 등을 통해 오 년간 칠십사만 호를 공급하겠다고 한다. 지금까지 서울에서 진행된 재개발 재건축은 계획 수립부터 실제 완공까지 최소 칠 년에서 십 년 이상 걸렸다며 오 년 내에 칠십사만 호를 공급하겠다는 것은 명백히 불가능한 공약이라고 지적했다. 이어 국민의힘이 발표한 부동산 대책은 투기를 억제하기 위한 기존의 규제를 모두 풀어서 투기를 조장하겠다는 선언이라며 이렇게 하면 집값이 폭등할 수밖에 없다. 내 집 장만 때문에 실의에 잠긴 서민들을 대상으로 이런 공약을 발표할 수는 없는 것이라고 했다. 끝으로 지금은 공공주택의 대량 공급을 통해 시장 가격을 안정시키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주거 안정대책이라며 투기 억제를 위한 규제는 절대 완화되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다. 우 의원은 끝으로 안철수 대표와 국민의힘의 허위성, 투기 조장성 공약은 국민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전했다. 다음은 우상호 의원의 페이스북 전문 글이다. 안철수 후보와 국민의힘이 잇따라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다. 한마디로 구체성이 결여된 허황된 공약이자 투기를 조장하는 투기 활성화 대책이라고 규정한다. 안철수 대표는 재개발 재건축 등을 통해 오 년간 칠십사만 호를 공급하겠다고 한다. 지금까지 서울에서 진행된 재개발 재건축은 계획 수립부터 실제 완공까지 최소 칠 년에서 십 년 이상 걸렸다. 오 년 내에 칠십사만 호를 공급하겠다는 것은 명백히 불가능한 공약이다. 또한 지난 십오 년간 뉴타운 등을 통해 총력을 기울였어도 약 십이만 호를 공급한 것이 전부다. 그렇다면 대체 칠십사만 호를 서울 어디에다 짓겠다는 것인가? 이는 허공에다 지어야만 가능한 수준의 허황된 공약이다. 안철수 대표만이 아니다. 국민의힘이 발표한 부동산 대책은 투기를 억제하기 위한 기존의 규제를 모두 풀어서 투기를 조장하겠다는 선언이다. 이렇게 하면 집값이 폭등할 수밖에 없다. 내 집 장만 때문에 실의에 잠긴 서민들을 대상으로 이런 공약을 발표할 수는 없는 것이다. 지금은 공공주택의 대량 공급을 통해 시장 가격을 안정시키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주거 안정대책이다. 투기 억제를 위한 규제는 절대 완화되어서는 안 된다. 안철수 대표와 국민의힘의 허위성 투기 조장성 공약은 국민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